네, 바로 이어서 다음은 여수 국동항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상황 들어보겠습니다. 전남 동부권 지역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였는데요. 송하영 기자 현장 전해주시죠.
네, 저는 지금 여수 국동항에 나와 있습니다. 태풍 난마돌은 조금 전 일곱 시 여수에서 약 삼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을 지나며 가장 가까웠는데요. 현재 이곳에서는 어제부터 비는 내리지 않고 있고 바람은 때때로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여수 국동항의 어선들은 어제부터 약 천여 척이 대피했으며 파도는 잔잔한 상태입니다.
네. 네네.
기상청은 오늘 새벽 여섯 시 기준 거문도와 초도, 남해 동부 전 해상에 전 태풍, 태풍 경보를, 이곳 여수와 흑산도, 홍도에는 강풍 경보를, 이 밖에 진도와 신안, 해남, 고흥을 포함한 전남 지역 열다섯 개 시군에는 강풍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비가 많이 내렸던 지난 태풍 힌남노와 달리 이번 난마돌의 경우 전남 지역에는 비가 예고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현재까지 여수 소류도를 제외한 전남 지역에 누적된 강수량은 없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하지만 강풍에는 유의하셔야겠는데요. 완도와 목포, 고흥에서는 여객선 운항이 일부 중단됐습니다. 특히 여수 거문도의 경우 오전 여덟 시 평균 풍속 십칠 미터로 가장 거세겠고, 흑산도에는 오늘 오후 네 시부터 다섯 시까지 평균 풍속 십팔 미터로 강한 바람이 불 전망, 전망입니다. 전남도는 다행히 현재까지 이번 태풍으로 인한 피해는 없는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기상청은 태풍 난마돌이 경남으로 이동하면서 전남 대부분의 지역의 경우 오전부터 차츰 날이 갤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다만 바다의 물결이 최대 십 미터 이상으로 높게 일어 방파제나 해안도로를 넘는 곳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해안가 주변에서는 태풍으로 인한 피해가 발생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수 국동항에서 헬로티비 뉴스 송하영입니다.